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귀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밥상교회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주시고 날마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축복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다운타운 사역장 위에 함께 하시고 가을 영혼 영혼들이 한 영혼 한 영혼이 정말로 우리 구주 예수님을 만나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
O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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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he, the translate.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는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에도 빅토빌에서 드려지는 예배 후에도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감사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No, no.
예, 이번 주는 부활, 부활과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키포인트가 바로 부활입니다.
아멘. 아멘.
부활이 없으면은 우리 믿는 것이 헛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I want the the the
오직 우리 예수님만이 부활입니다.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the song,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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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he prayer, prayer song.
아멘.
아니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도 분명히 주님과 함께 부활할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부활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주여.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부활의 첫 열매요 키포인트가 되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아이고 정신이 없네. 지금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지금 내가 지금 어저께 다 쳐다봤는데 어디다 넣어놨나 모르겠네.
Which one is it?
예, 부활과 심판.
I need to play again.
하나님은 영이시며 하늘에 계신 아바 아버지이시다.
Sorry, I want to get you Turn on speaker. Turn on make sure
아멘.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turn make sure turn on the speaker first.
주님이심을 증거를 하십니다.
아멘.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나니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반드시 부활하여 아버지 집에 거하게 됩니다.
Turn microphone.
아멘.
예수께서는 죽으시러 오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거 아버지 우리 주님은 다 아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죽고 부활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담대한 마음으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늘나라가 영계이며 반드시 거듭난 자가 부활하셔야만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부활도 확실히 죽어야 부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죽지 않는 사람은 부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완전히 죽어, 우리 육신이 완전히 죽어야 됩니다. 죽어야 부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부활한 사람이 없습니다. 마지막 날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그리스도께서 속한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며 왕과 제사장의 권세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많은 고난과 시험이 있을지라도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는 참말로 힘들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부활이 있다 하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더라도 참고 견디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는 육체로 살지만 하늘나라에서는 신령한 몸으로 영생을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부활의 기회가 없음은 마귀에게서 속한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 마귀들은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마귀들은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마귀, 믿지 않는 자들 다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들은 잘못하고 아무리 죽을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회개를 하면은 우리 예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부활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인류들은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이들은 심판을 받지 않으며 오히려 그리스도와 함께 왕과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해야 돼요.
아멘.
첫째 부활에 참여해야 심판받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 오직 그 사람들 열두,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권세를 우리는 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첫째 부활에 분명히 우리는 부활할 것을 믿고 열심을 다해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듭난 자가 부활하며 부활한 사람이 하늘에 갈 수가 있습니다.
거듭나지는 못했으나 하나님을 믿고 율법 아래 있었던 사람들은 그들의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 둘째 부활에 속한 이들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이들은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참 이 오늘 이 우리가 성경 말씀 구절 구절에 보면은 심판에서 장난하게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죽는 것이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을 따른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Yes. 아버지.
심판을 받으면은 걸려들지 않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주여.
심판에, 심판에서 해결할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다 해결해 놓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안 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진실로 이 말은 정말이다. 이 말은 거짓말 아니고 정말로 내가 진짜로 말을 하니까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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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심판받지 않고요. 바로 첫째 벌에 참여합니다. 첫째 벌에 참여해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심판하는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생각만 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할렐루야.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가 힘들고 피곤하지만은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가스클로.